第七课，你们都能去动物园吗？
너희들 모두 동물원에 갈 수 있니?
수업을 마치고 샤올롱과 나나, 남희, 태양이가 함께 집으로 가고 있어요. 샤올롱은 주말에 동물원에 가고 싶어 해요. 샤올롱이 친구들에게 동물원에 갈 수 있는지 물어보는군요. 너희들 모두 동물원에 갈 수 있니?
你们都能去动物园吗？
우리는 당연히 동물원에 갈 수 있지.
我们当然能去动物园。
우리 몇 시에 출발할까?
我们几点出发？
우리 여덟 시 반에 출발하자.
我们八点半出发吧。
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你们都能去动物园吗？
我们当然能去动物园。
我们几点出发？
我们八点半出发吧。
第七课，节奏歌。
리듬에 맞춰 큰 소리로 따라해보세요.
去，去，你能去吗？
当然，当然，我当然能去。
上课，上课，你能上课吗？
感冒了，感冒了，我不能上课。
吃，吃，你能吃吗？
牙疼，牙疼，我不能吃。
去，去，你能去吗？
当然，当然，我当然能去。
上课，上课，你能上课吗？
感冒了，感冒了，我不能上课。
吃，吃，你能吃吗？
牙疼，牙疼，我不能吃。第七课，说一说。
그림을 보면서 말해보세요.
와, 내일은 태양이의 생일이에요. 태양이가 남이를 생일 파티에 초대하네요. 남이는 태양이의 생일 파티에 갈 수 있을까요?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. 내일 내 생일인데 너 우리 집에 올 수 있니?
明天是我的生日，你能来我家吗？
나는 당연히 갈 수 있지.
我当然能去。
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明天是我的生日，你能来我家吗？
我当然能去。
오늘은 즐거운 토요일. 남이와 나나가 하교하면서 점심을 먹고 공원에 놀러 가기로 약속해요. 남이와 나나가 몇 시에 출발할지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. 우리 모두 공원에 갈 수 있네. 몇 시에 출발할까?
我们都能去公园。几点出发？
세 시에 출발하자.
我们三点出发吧。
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我们都能去公园。几点出发？
我们三点出发吧。
태양이와 샤오롱이 서점에 가는데 아이스크림 가게를 지나가게 되었어요. 태양이가 샤오롱에게 아이스크림을 먹자고 말하네요. 샤오롱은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을까요? 우리 같이 아이스크림 먹자.
我们一起吃冰淇淋吧。
나는 이가 아파 먹을 수 없어.
我牙很疼，不能吃。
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我们一起吃冰淇淋吧。
我牙很疼，不能吃。
나나의 엄마가 학원에 전화를 걸었어요. 학원 선생님이 전화를 받아서 나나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물어보시네요. 나나가 왜 학원에 갈 수 없는지 잘 들어보세요. 나나한테 무슨 일이 있나요?
娜娜怎么了？
감기에 걸려서 수업에 갈 수 없어요.
她感冒了，不能去上课了。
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娜娜怎么了？
她感冒了，不能去上课了。
第七课，唱一唱。
음악에 맞춰 신나게 노래를 불러보세요.
我们一起去动物园，你们都能去吗？当然能去动物园，我们一起去动物园，我们一起去动物园，你们都能去吗？我们一起去动物园，你们都能去吗？感冒了，感冒了，我不能去动物园。我们一起去动物园，你们都能去吗？
七，你能去游乐场吗？
호랑이와 코끼리가 놀이동산에 가고 있을 때 하마를 만났어요.
你们好，你们去哪儿？
我们去游乐场。你能去游乐场吗？
当然能去。
호랑이, 코끼리, 하마가 놀이동산에 가고 있을 때 돼지를 만났어요.
你们好，你们去哪儿？
我们去游乐场。你也能去游乐场吗？
当然能去，我们一起去吧。
친구들은 함께 놀이동산에 가서 즐겁게 놀았어요.
哇，真好玩！
真好玩！
今天天气真热，我们一起吃冰淇淋吧。
친구들은 슈퍼마켓에 가서 아이스크림을 사요. 그런데 돼지와 코끼리는 어째서 사지 않는 걸까요?
你们不吃冰淇淋吗？
我牙很疼，不能吃。
我感冒了，不能吃。